안녕하세요. 장미꽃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우유마루로 제가 여기다 제가 이제 미니어처 하게 되면서 제가 하고 싶은 것을 여기다 다 썼어요. 네, 여기 중에서 지금 여기에 그 미니어처 피자 뭐 그런 거 할 건데요. 그 중에서 오늘은요, 제가 보노보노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. 보노보노 그리기가 은근히 쉽더라고요. 이건 제가 그냥 제 동생이랑 써놓은 거예요. 근데 먼저 여러분들 집에 정말 많으시겠지만 샤프를 준비해주세요. 잠시만요. 네, 좀 이렇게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여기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네, 여기다가 그릴 거고요. 네, 먼저 제가 보노보노를 좋아하기 때문에 보노보노를 그리도록 하는 거예요. 얼굴만 그릴 거예요. 얼굴만. 먼저 동그라미. 저 못 그려, 동그라미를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. 네, 동그라미가 이제 완성됐고요. <clears throat> 한 다음에 눈을 하나, 두 개, 점 두 개 콧구멍처럼 그려주세요. 그런 다음에 입을 그려볼 건데요. 동그라미 두 개, 지워가면서 할게요. 보이시나요? 좀 위로 올라가가지고 못생기네요. 아, 너무 이상해요. 이제 좀 난 듯한데요. 한 다음에 수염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코, 보노보노 얼굴 완성. 근데 나 몸을 그려줄 건데 몸은 그냥 귀찮으니까 <clears throat> 제 생각대로 보노보노 몸을 어떻게 그리는지 까먹었어요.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조개살 쪽쪽쪽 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띄어서 될 듯해요. 조개가 좀 모양이 각이 안 잡혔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다리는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몰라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보노보노가 완성되었고요. 여러분들은 이제 스케치를 다 했으니까 색칠을 하셔도 되고 색칠 안 하셔도 돼요. 좀 근데 시간도 지금 좀 지나갔고 그런 다음에 조금 그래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노보노 너무 귀엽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길 파이팅! 안녕!